만약에 인간이 그 어떤 생명이든 복제하는 시대가 온다면 그 세상은 어떻게 변할까? 심장이 안 좋은 사람의 경우는 나랑 똑같은 사람을 하나 만든 다음에 심장을 이식받을 수도 있고요. 그 밖에도 무수한 질병을 고칠 수도 있어요. 내가 사랑하는 애완견이 무지개 다리를 건넜을 때 미리 복제해놨던 똑같은 애완견을 다시 만들 수도 있을 거예요. 멸종 위기의 동물들을 구할 수도 있고요. 자, 이처럼 생명을 복제한다는 것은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지녔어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생명 복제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 겁니다. 오늘의 영상은 도서 생물학의 쓸모 내용을 기반으로 제작됐습니다. 1962년 영국의 생물학자 존 거던은 개구리 복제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존 거던은 먼저 개구리 A의 난자를 채취한 다음 그 난자에다가 자외선을 쏴서 핵을 없앴어요. 다음으로 준비해야 될 것은 개구리 B의 소장세포입니다. 이 소장세포에서 세포핵만 떼어내는 거죠. 이제 다음 단계는 핵을 없앤 개구리 A의 난자에다가 개구리 B의 세포핵을 넣는 거예요. 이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져요. 세포 분열이 시작되고 개구리 B하고 유전적으로 완전히 동일한 올챙이가 탄생하는 거죠. 즉, 개구리 B를 복제하는데 성공한 겁니다. 1996년 우리 인류는 포유류를 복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바로 복제양 돌리죠. 복제양 돌리를 탄생시키는 과정은 개구리를 복제하는 과정하고 거의 똑같아요. 영국 에든버러 대학교 로슬린 연구소 연구진은 먼저 양 A로부터 난자를 채취했습니다. 그리고 그 난자의 핵을 없애는 거죠. 그 다음 복제 대상인 양 B양의 체세포가 필요한데요. 이번의 경우는 젖샘세포를 채취했어요. 그 다음 젖샘세포에서 세포핵만 추출하는 거죠. 이제 핵을 없앤 A양의 난자에다가 B양의 체세포핵을 삽입하는 핵치환을 거치고 적당한 자극을 줘서 세포 분열을 유도합니다. 마지막으로 필요한 건 바로 대리모인데요. 이렇게 완성된 배아를 대리모가 되어줄 C양의 자궁에 착상시키는 겁니다. B양을 복제하는 이 모든 과정은 절대 순조롭지 않았다고 해요. 아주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다고 하고요. 특히 대리모 양의 자궁에다가 착상을 진행했던 것만 277번 시도했다고 하죠. 그렇게 277번째 시도 끝에 착상에 성공한 거고요. 마침내 대리모 C양은 자연분만을 통해서 아주 건강한 복제양 돌리를 출산했죠. 영국 에든버러 대학교 로슬린 연구소는 인류 최초로 체세포 복제를 통해서 포유류를 복제하는 데 성공한 거예요. 이 엄청난 사건은 전 세계에 대서특필됐습니다.
자, 그런데 복제양 돌리의 건강은 과연 아무런 문제가 없었을까? 출산 이후 돌리는 1998년까지 새끼를 6마리까지 낳으면서 아주 건강한 모습을 보였어요. 그런데 돌리의 건강은 출산 이후에 아주 급격하게 악화됐는데요. 출산 직후 돌리는 급격하게 노화했고 돌리가 4살 무렵부터는 다리까지 절기 시작했어요. 원인은 바로 관절염이었죠. 2년 후에 돌리는 기침을 심하게 했는데요. 연구진들의 CT 촬영 결과 돌리의 허파에서 암세포가 발견됐습니다. 그 밖에도 돌리의 건강은 이래저래 악화되기만 했어요. 결국 연구진들은 돌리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안락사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2003년 2월 14일 돌리는 6살의 나이로 짧은 생을 마감했죠. 보통의 양들이 12년을 사는 걸 감안하면 겨우 절반밖에 못 산 거예요. 자, 그렇다면 돌리는 어째서 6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건강이 급격하게 안 좋아졌을까? 아직까지도 정확하게 밝혀진 건 없지만 과학자들의 추측은 이래요.
복제 대상 B양의 나이가 이미 6살이었기 때문에 돌리의 염색체 나이는 이미 태어났을 때부터 6살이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돌리는 어린 나이에 벌써부터 퇴행성 관절염을 앓고 암을 앓게 된 거지요.
하지만 돌리 복제 실험을 주도했던 이언 윌머 박사는 이렇게 반박했어요.
돌리가 단명한 원인은 부적절한 양육 환경으로 인한 극도의 스트레스 때문일 겁니다. 건강한 환경에서 자라난 다른 복제양들은 실제로 돌리보다 훨씬 오래 살고 있지 않습니까?
복제된 생물은 단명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전 세계 여러 과학자들은 아직도 연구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동물 복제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는데요. 돼지, 고양이, 단봉낙타도 복제하는 데 성공했죠. 이 동물 복제로 인한 긍정적인 요인은 생각보다 아주 다양했어요. 멸종 위기에 처한 인도 들소 가우르를 복제해서 멸종 위기로부터 보호했거든요. 앞으로도 우리 인류가 멸종 위기 동물들의 세포를 채취해가지고 냉동 보관하고 있다가 우리 지구의 상황이 심각해지면 그 채취해놨던 세포를 이용해서 동물을 복제하면 돼요. 2019년 중국에서는 시노진 바이오테크놀로지라는 회사가 등장, 반려동물 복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동물 복제가 본격적으로 산업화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반려동물을 복제한다는 서비스가 문제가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돌리를 복제했던 과정을 잘 살펴봐요. 일단은 난자를 제공하는 A양이 있어야 되고요. 대리모 C양도 필요하죠. 반려동물 복제도 마찬가지예요. 난자를 제공해야 되는 A, 그리고 대리모 C, 이 두 마리의 동물들의 희생이 반드시 필요하단 말이죠. 기존에 키우던 반려동물을 얻기 위해서는 이렇게 다른 동물 두 마리를 반드시 희생해야 된다 라는 점에서 윤리적인 문제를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복제 대상이 동물이 아니라 우리 인간이라고 생각해봐요. 인간 복제라면 윤리 문제는 훨씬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난자를 제공해야 되는 A씨, 복제 대상 B씨, 대리모 C씨, 이렇게 세 분이 필요하죠. 그래서 복제 대상이 동물이 아니라 우리 인간으로 바뀌었을 뿐인데도 생각해야 될 윤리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죠. 그래서 인간 복제 이슈 역시도 아주 뜨거운 감자로 떠올랐는데요. 이 쟁점의 중심에 있었던 게 바로 줄기세포입니다. 먼저 줄기세포라는 게 뭘까요? 줄기세포는 가령 저그의 라바라고 생각하면 쉬워요. 라바 하나로 드론도 만들고 뮤탈도 만들고 저글링도 만들고 뭐든 될 수 있잖아요. 줄기세포도 비슷해요. 줄기세포로 심장이나 폐 같은 장기를 만들 수도 있고 뼈, 뇌, 근육, 피부도 만들 수 있어요. 만약에 어떤 부엉이의 심장이 안 좋아서 줄기세포 병원을 찾아갔다고 쳐봐요. 줄기세포 병원은 기증받은 난자와 정자를 실험실에서 체외 수정시켜서 배아를 만듭니다. 이 배아에서 줄기세포를 추출한 다음 줄기세포로 심장을 만들어서 이 부엉이한테 이식하면 끝나는 거예요. 이것은 질병치료 분야에서 혁신이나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줄기세포 기술은 인체에 대한 기초연구는 물론이고 신약 개발 분야에서도 아주 중요해요. 자, 그래서 현재 전 세계는 줄기세포가 가진 잠재력 때문에 줄기세포를 경쟁적으로 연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줄기세포 기술은 필연적으로 윤리적인 문제가 발생해요. 배아줄기세포를 분리하는 과정에서 인간의 배아가 파괴될 수밖에 없거든요. 먼저 배아라는 건 정자와 난자가 만나서 분열을 시작한 8주까지의 단계를 말하는데요. 그래서 이 배아를 파괴한다는 건 인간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가진 한 생명을 파괴한다는 것과 같아요. 본인한테 필요한 장기 하나를 얻기 위해서 생명 하나를 희생시키는 셈이죠. 이것은 인간 생명을 경시하고 생명을 도구화한다는 비판을 피할 수 없어요. 또 난자를 제공받기도 어렵고요. 불법적인 방법으로 획득했을 경우에도 윤리적인 문제가 발생해요. 체세포 핵치환, 그러니까 복제양 돌리를 탄생시킨 기술로 인간 배아줄기세포를 얻어낸다면 어떨까요? 이렇게 만들어진 배아줄기세포는 애초부터 환자의 체세포로부터 만들어졌기 때문에 나와 똑같은 유전정보를 가지고 있어요. 이 때문에 장기를 이식받았을 때 면역 거부 반응이 일어날 확률은 아주 적죠. 하지만 이 기술에는 더 큰 윤리적인 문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복제양 돌리를 탄생시킨 기술이기 때문에 배아를 갖다가 대리모의 자궁에 착상시킨다면 복제인간이 탄생한다는 얘기니까요.
2006년 일본 교토대의 야마나카 신야 교수팀은 유도만능 줄기세포를 만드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건 역시도 생물학 분야에서 엄청난 사건이었어요. 배아줄기세포의 경우는 난자가 필요하기 때문에 윤리적인 문제가 무조건 수반되거든요. 하지만 유도만능 줄기세포는 난자가 필요 없는 데다가 마찬가지로 원하는 신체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이 유도만능 줄기세포로 황반변성이라는 시력장애를 앓고 있는 환자를 치료한 적도 있고요. 또 2020년 하버드 대학교의 김광수 교수는 파킨슨병 환자의 피부세포를 만든 다음 신경세포로 분화시켜서 뇌에 이식하는 치료에 성공하기도 했어요. 야마나카 교수는 2012년 개구리 복제에 성공한 존 거든과 함께 노벨 생리의학상을 공동 수상했습니다. 2018년 중국과학원 신경과학연구소는 세계 최초로 원숭이를 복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원숭이를 복제했다는 사실은 인간을 복제하는 것도 아주 높은 확률로 가능함을 뜻해요. 원숭이는 유전학적으로 사람하고 가장 가까운 영장류고 복제 과정도 아주 비슷할 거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원숭이를 복제하는 데 성공했다는 소식은 전 세계에 큰 파급을 일으켰습니다. 그동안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들은 영장류 복제를 금지해왔어요. 왜냐? 영장류 복제는 곧 인간 복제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이죠. 중국은 이렇게 일축했어요. 연구 목적으로 원숭이를 복제했을 뿐 인간 복제는 없을 것이다. 하지만 전 세계 언론, 심지어 중국 내부에서도 원숭이 복제를 크게 비판했죠. 자, 그래도 현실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인간을 복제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의견도 있어요. 중국은 원숭이를 복제하기 위해서 300개가 넘는 배아를 사용했고요. 겨우 원숭이 5마리만 복제할 수 있었다고 해요. 자, 이것은 중국이 전 세계 실험용 원숭이의 90%를 생산할 정도로 원숭이를 많이 데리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에요. 그런데 인간을 대상으로 한 복제는 훨씬 더 어렵겠죠. 난자가 몇백 개가 필요할 텐데 그 많은 난자들을 어떻게 구해요? 여성들의 기증의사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거든요. 또 복제인간을 출산해줄 대리모도 필요해요. 근데 이걸 누가 해주겠냐고요. 착상, 임신, 출산 과정도 절대 쉽지 않고요. 그 과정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이 따를 거예요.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인간 복제는 사실상 불가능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는 공식적으로 인간 복제에 성공한 적이 없고요. 또 기술이 된다고 해도 윤리 문제가 훨씬 큰 장벽이 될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서 생물학의 쓸모를 기반으로 생물복제를 알아봤습니다. 우리 부엉이들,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본인이 큰 병에 걸렸다고 해봐요. 아니면 가족이 크게 아파서 장기 기증을 받아야만 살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해봐요.
그렇다면 당신은 배아를 희생해서라도 병을 고치겠습니까? 아니면 죽음을 받아들이겠습니까? 내가 사랑하는 반려동물이 죽었다면 다른 동물의 희생을 감수하고도 동물 복제를 하시겠습니까? 인간을 복제할 수 있는 기술이 완성된다면 그 기술에 찬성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반대하시겠습니까? 도서 생물학의 쓸모는 생명복제의 발전사, 생명복제의 현재와 함께 복제 기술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함께 보여줍니다. 우리 부엉이들이 방금 제가 했던 질문에 답하지 못하더라도 이 책을 사서 한번 읽어보면 어느 정도 본인 나름대로의 답을 내릴 수 있을 거예요. 그 밖에도 생물학의 쓸모에서는 미생물을 이용한 생명공학 산업, 게놈지도, 바이오에너지, 기후위기 등등 생물학이 우리의 미래를 어떻게 바꿔나가고 있는지 놀라운 이야기를 많이 들을 수 있어요. 이 책을 통해서 생물학 기초상식 그리고 생물학 최신 기술도 동시에 알아갈 수 있으니까 도서 생물학의 쓸모 꼭 한번 읽어보길 추천드리고요. 그럼 지금까지 영화 블레이드 러너 리뷰였습니다.